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용평호텔앤리조트 신달순 대표이사를 비롯한 직원들이 최근 코로나십구 극복을 기원하는 스테이 스트롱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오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는 건의문을 전달하고 실질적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LS전선이 인도 엘에스씨아이 사업장의 통신 이 공장을 준공, 통신 부품의 생산 능력을 두 배로 늘렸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한국 영화 거장 김지운 감독과 협업해 제작한 팔 케이 영화 언택트의 예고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공이공 연극의 해 열네 가지 사업 가운데 안전한 창작 환경 조성을 목표로 추진되는 한국공연예술자치규약 전국 워크숍이 시월 팔일부터 열한 개 지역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방다은입니다. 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용평호텔앤리조트 신달순 대표이사를 비롯한 직원들이 최근 코로나십구 극복을 기원하는 스테이 스트롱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스테이 스트롱 캠페인은 견뎌내자, 이겨내자라는 의미를 담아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전 세계 연대와 지지를 확산하기 위해 외교부가 올해 삼월 시작한 에스엔에스 글로벌 릴레이 캠페인인데요. 신달순 대표이사와 직원들은 스테이 스트롱 코로나십구 극복, 발왕산 모나파크와 용평리조트가 함께합니다 라는 슬로건이 적힌 팻말을 들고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에게 희망과 연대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용평리조트는 용평리조트와 발왕산을 찾는 고객들의 안전한 여행을 위해 리조트 전 구역의 열 감지 카메라 설치 및 매일 방역과 소독 시행 등을 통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달순 대표이사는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한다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으며 용평리조트와 발왕산을 찾는 여행객들이 안심하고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리조트 전구역 방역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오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는 건의문을 전달하고 실질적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제출된 건의문에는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 정책 지원, 전문 인력 도입 등을 통해 지방의회의 자율권을 강화함으로써 주민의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을 가시화하겠다는 구상이 담겨 있습니다.
의장단은 추가 건의사항으로 지방자치법과 지방자치단체 예산편성 운영기준 및 기금 운용계획 수립 기준을 개정해 교섭단체 운영 근거를 마련하고 인력 및 예산 확보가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장현국 의장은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걸 증명해 보이려면 자치분권 실현이라는 국회의 공감대와 지방의 의지를 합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하루빨리 통과시켜야 한다며 이십 대 국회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주민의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을 실현하는 데 국회가 앞장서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LS전선이 인도 엘에스씨아이 사업장의 통신 이 공장을 준공, 통신 부품의 생산 능력을 두 배로 늘렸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LS전선은 엘에스씨아이를 통신 하네스의 전문 생산기지로 육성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인도 내수 시장에 대응하고 유럽과 북미 등 해외 시장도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통신 하네스는 이동통신기지국과 안테나 등을 시스템과 연결하는 케이블 부품인데요. 박현호 엘에스씨아이 법인장은 에릭슨, 노키아 등 글로벌 통신장비 업체들이 인도의 글로벌 소싱 기지를 육성하고 있다며 품질관리 시스템을 전산화하는 등 품질을 확보, 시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LS전선은 인도는 모바일 가입자가 십이억 명에 육박하고 파이브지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며 글로벌 통신사들이 수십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해 통신장비 시장도 급성장할 걸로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한국 영화거장 김지운 감독과 협업해 제작한 팔 케이 영화 언택트의 예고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화 언택트는 뉴 노멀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사랑과 소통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김지운 감독의 로맨스 단편 영화입니다. 이번 영화는 삼성전자가 선도하는 팔 케이 생태계의 시작을 알리는 프로젝트로 연출과 각본을 맡은 김지운 감독이 삼성전자의 독보적인 팔 케이 기술을 통해 구현해내는 특유의 영상미가 핵심적인 관전 포인트인데요. 영화 대부분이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와 노트 이십를 활용해 십육 대 구 비율의 팔 케이 영상으로 촬영됐으며 큐엘이디 팔 케이의 초대형 초고화질 화면을 통해 세밀한 감정까지 완벽히 구현돼 영화 관객들이 팔 케이로 찍고 팔 케이로 보는 팔 케이 생태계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공이공 연극의 해 열네 가지 사업 가운데 안전한 창작 환경 조성을 목표로 추진되는 한국공연예술자치규약 전국 워크숍이 시월 팔일부터 열한 개 지역에서 열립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각 지역의 예술가들은 어떤 고민을 품고 활동하는지, 지역에서 주목해야 할 현안들은 무엇인지 현장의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고 지역에서 활동하는 창작자들과 현장 의견을 나누며 감수성을 높여 안전한 창작 환경을 위해 최소한의 안전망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찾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공연예술자치규약은 안전한 창작 환경을 만들기 위한 공연예술가들의 자발적인 모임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투운동 이후 위계와 폭력, 차별을 극복하고자 하는 공연예술 현장의 목소리를 주목하고 다양한 포지션의 작업자들이 모여 현장에 맞는 자치규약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창작 현장에서 일어나는 위계, 폭력, 차별의 사례와 더불어 창작 과정에서 지켜야 할 규약들을 주제별로 논의하고 이후 토론 및 집필 과정을 거쳐 공연예술 창작 환경에 적용할 수 있는 자치규약을 만든 겁니다. 이번 전국 워크숍은 대전, 제주, 부산, 대구, 춘천, 인천, 의정부, 수원, 광주, 전주, 서울까지 전국 열한 개 지역에서 열두 번 개최됩니다. 이공이공 연극의 해를 통해 수도권 중심의 한국 공연예술 자치규약 연구 및 규약집 보급이 전국적으로 확대될 걸로 기대를 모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